뭘 잡으셨는지 보겠습니다.
아, 우리 거기서 이게 시상식 하는 줄 알았지.
아, 우리 조사님 그냥 레알 이 현장의 느낌이 중요해요. 제가 한번 보면 우리 조사님들이 현장의 느낌을 어, 자, 몇, 자, 그래도 계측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10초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거, 아니, 그거 안 돼요. 그, 그거 안 돼. 너무,
자, 보겠습니다.
그거 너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아유, 우리 조사님, 다, 다, 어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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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어리 봐, 덩어리 봐.
우와! 야, 이거는 미쳤다.
덩어리, 덩어리.
잠깐만, 이거 미쳤다.
덩어리, 덩어리.
야, 이거, 이거, 나 이런 빵 처음 봐.
우와.
와, 이거, 이거 어떻게 나.
참돔 같은.
야.
우와, 잠깐만, 무슨, 이거 괜찮아요. 저, 다치지 말고.
네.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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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빼야 돼, 이거.
덩어리.
야, 이거, 이거 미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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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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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건 일- 내가 이거 경험해봤는데, 여기 안에서 이게 딱 바리케이드 일로 쳐주세요.
와.
이거 하다가 물속에 쏙 들어가면 진짜 눈물 납니다, 조사님.
자, 잠깐만.
내가 많이 해봐가지고. 야, 찔러, 찔린다니까. 야, 미쳤다, 진짜. 아니, 조사님, 어제 오실 때부터
내가 꺼, 내가 꺼, 내가, 내가 꺼낼게.
네. 이걸로 안 해?
와.
아니야 그걸로 손으로 하지 마 오빠 위험해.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휴, 잘했어. 성공, 성공.
어, 와, 우와, 우와.
어휴, 어우, 어휴,
어, 나 찔렸어. 우와.
이게 이게 넘어가더라고요.
찔렸어, 찔렸어. 자, 자, 자. 자, 먼저 이벤트, 이벤트 잡으시고, 주먹 준비, 주먹 준비.
우와, 빨리 잡아. 빨리.
주먹. 아니, 그게 아니고, 주먹,
와.
주먹이 들어.
주먹을 한번 집어넣어봐. 오, 들어갑니다. 이게, 이게 이벤트. 배, 자, 이것만 봐도 옷잔 줄 알아. 자, 계측해 보겠습니다. 주먹 이벤트 했어. 자, 이제 내려놓습니다.
와, 진짜.
다시 또 이벤트 할 거야.
어, 진짜 무, 아, 진짜 무거워요.
자, 또 이벤트. 오이, 나 무서워. 이거 만지기도 저- 조사님이 계속 잡아줘.
우와.
잠깐만. 개, 자, 주, 이거 개, 계측할 때 주둥이 쭉 빼.
주둥이, 아.
주둥이 이걸 뺐죠?
응.
자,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됐어.
아니, 저기 더 와야 돼요.
자, 됐어.
이게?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이거 넘어간다니까요.
넘어가.
넘어갔는데, 자, 자, 저 여기서, 여기 보는 거야, 조사님.
넘어간다니까요.
이, 이 정도는 손님이 감으로라도 이해해줘. 자, 51이 여기죠?
네.
50이 여기야.
50한, 53?
그러면은 53 정도 되는 거야, 53.
응.
야, 으아야야야야야야, 자식아. 어휴, 무서워 죽겠네.
우리도, 형, 우리도 한번 찍자.
우당탕. 자, 자, 53, 53.
아, 우와! 형, 이거 빼, 이거 빼봐, 빼봐, 빼봐.
자, 우리 조사님 주먹 이벤트 한번 해봐. 이런 거, 이런 거 언제 해봐.
와, 진짜.
조사님은 주먹 넣어봐, 조사님.
우와.
네.
너 조사님도 주먹 넣어봐, 한번. 누가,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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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아, 자, 와. 아, 진짜 크다.
자, 53, 53. 자, 보십시오. 자, 들어갑니다.
아.
우와, 들어갑니다. 이런 게 저 바로 베, 이게 베스지.
진짜 크다.
자, 자, 조사님도.
와, 진짜 형, 주둥이가 졸라 두꺼워, 열나 두꺼워.
자, 한번, 자, 지금 다들 그냥 이, 자, 이벤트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다, 자, 다 자기가 잡은 것처럼. 근데 주인공은 이분입니다.
아.
어, 자.
오빠 얼굴 보이게 밑으로.
자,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자, 뭐저 주인공, 네.
바보 하나 둘 셋.
이제 주인공한테 가겠습니다.
아.
주인공한테.
아니, 아, 얘가 되게 커 보였는데.
자, 먼저 주인공 이 배스는 첫 번째는 한 손으로 들기.
오.
한 손으로 이도박근 표시가 되는데.
오.
자, 이런 게 또 배스입니다. 역시 한 손으로 제압을 했습니다.
아, 진짜 빵 좋다.
자, 이제 양손으로 들면서 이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자, 조사님, 몇 쭉 밀어주세요. 뭐든지 쭉 밀면 시각적 효과로 인해서 커 보여. <laughs> 자, 조금 내려주시고, 자, 좀, 그, 조금, 그렇죠. 됐, 쭉 밀고, 그, 그 상태에서 쭉 밀면서 됐습니다.
아,
포즈 좋아요. 자, 자, 눈을 이쪽으로 맞추면서 몇 시에 잡으셨습니까?
아, 11시에 잡았고요. 17호 최고입니다!
아유, 호수 얘기하면 여기만 몰린단 말이야. 안 돼. 나 미치겠어. 조사님. 그, 자, 예, 자, 어쩔 수 없어. 지금 뭐 했으니까. 자, 방송을 계속 타- 나가겠습니다. 뭘로, 어떤 리그로 잡았습니까?
어, 내꼬리그로 잡았고요.
내꼬리그.
11시에.
11시, 밤 11시에.
예, 밤 11시에 잡았습니다.
어, 자, 얘가 손맛이 어땠습니까? 어떤 식으로, 어떻게 액션을 취합니까?
아, 무슨 수달이 끌고 가는 줄 알았어요.
어. 자, 수달 나왔습니다.
너무 끌고 가서.
수달 나왔습니다.
예, 예.
너무 끌고 가서 몇 분 만에 제압했습니까?
한, 한 15분?
자, 15분이나 걸렸습니까?
예, 엄청 걸렸어요, 이게.
어, 엄청 걸렸습니까?
예.
자, 막, 뭐 땀을 좀, 식은 땀 좀 많이 흘렸겠네.
어, 예.
어, 우리 조사님, 뭐, 무- 물에 빠질 것처럼 얘가 끌고 가요?
아, 이게 막, 그 낚싯대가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어. 부러지는 줄 알았겠답니다.
예.
와, 진짜 우리 조사님 막, 진짜 무슨 뭐 고래 잡으러 무거워 죽겠다.
어우, 너무 무거워.
<laughs> 자, 조사님 이제 촬영 마치겠습니다. 어디서 오신 조사님입니까?
아, 예. 아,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 조사님 축하드립니다.
예. 아.
광장.